어마어마한 부분이에요, 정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다시 올리셨는데.
아, 한번. 네, 그냥 자, 그래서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아이고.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리븐장인 더샤이님 대 문도장인 꿀잼 사과잼님 경기.
물 되게 많이 따랐어요.
네, 묵직하네요. 네, 야, 이거 그립감이 이거 묵직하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물 닦는 용이에요.
저 뭐라 그랬어요?
<laughs> 네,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무슨 상상하신 거예요, 지금?
아, 그냥 물 닦는 용이라고요. 아니, 제가 그리고, 아, 콧물도 많이 흘려가지고 이게 구겨진 휴지가 많아서 그런데, 아니에요.
아니, 저 뭐라 했습니까?
절대 찔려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코감기 때문에 콧물이 좀 많아서 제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휴지가.
회사에서 무슨.
<laughs> 아니, 휴지가 그래서 그냥 있는 거라고요. 별 이유가 없어요. 네.
네.
아무튼, 자, 라인전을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우선, <laughs> 야, 그냥 이제 문도가 포기했어요.
<laughs>
야, 아, 그냥 CS 드시려면 드세요. 나 안 먹습니다 하면서 그냥 멀리 딱 있죠, 그냥. 이거는 그냥 Q farming 하면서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우, 야, 센스 이거는 누가 봐도 Q를 엿다 던질 거 아니까, 오히려 오른쪽으로 던졌어요, 시카를. 그래서 지금 리븐이 한번 낚였죠. 네. 야, 진짜 잘 맞춘다. 이거는 못 피한다 생각해서 그냥 시칼과 같이 딜을 야, 문도 지금 쉴드 빠진 타이밍에 정말 잘 맞춰줬죠. 예리해요. 저분 최소 핸드볼 장인. 야, 진짜 잘한다. 쉴드로 딱 씹어주면서. 쉴드가 거의 100, 120 정도 되거든요, 저게. 포탑 공격력이 164니까 뭐 대충 씹혀지네요. 네. 저 이과생 같은? 이과생? 이과생?
선생님 나오셨어요?
아니요?
응.
특성화. 네.
오.
야, 진짜 잘 맞추네요. 근데 문도 장인인 게 진짜 시카를 애매하면서도 잘 맞춰요. 맞딜, 맞딜, 맞딜 해주죠, 이거? 오히려?
와.
야, 오히려 이러면서 리븐의 피를 깎아줍니다. 이거 리븐 HP가 좀 적기 때문에, 이거, 야, 이거 또 맞았어. 이거 체력이 지금 300도 안 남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지금 초반 라인전, 이번에는 리븐이 좀 압도를 하지 못하죠?
이제까지 리븐이 CS를 계속해서 20개, 30개 앞섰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아마 문도랑 약간 CS를 비슷하게 먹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야, 이번에는 리븐이 먼저 집을 좀 빠르게 가주는 모습. 이거는 아마, 이거는 좀 안전하게 집을 가는 게 아니라 문도의 피를 빼기 위해서.
이번에는 CS 똑같이 먹어요.
아, 이번엔 무대를 밝혔어요. 야, 이번에는 빨간 렌즈로, 야, 이분 최소, 야, 네, 무대 장인이네요.
대장이.
네, 이분 보시면은, 네, 렌즈로 자신의 무대를 밝혀주고, 그리고 춤을 춰요. 이야. 야, 여유로워요.
아, 나는 저게 CS 전용으로 먹으면 신기해.
네, 저도 라이너들, 그러니까 이제 라이너들이 아닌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CS 이거 위험하죠, 위험하죠, 위험하죠?
이야, 오!
이거 위험하죠? 아, 야, 이거, 야, 리븐이 먼저 점멸이 빠졌어요?
아,
지금 문도는 점멸이 안 빠졌거든요?
맞아요.
근데 리븐은 점멸이 빠졌습니다. 야, 그리고 집을 안 가는 패기. 야, 집을 먼저 갈 수는 없다, 절대. 절대 먼저 집을 안 가죠, 이거. 야, 더샤이의 플래시를 뺍니다. 문도 장인. 체력 현재 300 정도.
오, 계속 차네요.
네, 문도가 도란 쉴드이기 때문에 피가 정말 잘 차요. 이거?
이거!
아, 야, 정말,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정말 깔끔한데, 이거?
대박이다. 뭐 하나 딜을 맞지도 않았어요.
보면은, 예, 아니, 피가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스킬 딜링을 주는 거 보면은, 미니언 먼저 처리하고, Q 때리고, 스턴 내리고, 평타 때리고, 그리고 빠지는 거를 E와 Q로.
야,
그러면서 자신은 체력, 소모가 거의 없는 상태로, 뭐, 오히려 문도만 일방적으로 맞게끔.
야.
그리고, 네, <laughs> Q를 맞고 손해를 봐요.
맞아요.
<laughs> 야, 그리고 Q를 맞고 손해를 보네요.
<laughs>
네. 이건 아마 리븐이, 제가 볼 때 이거 6레벨 타이밍을 노리는 것 같거든요. 6레벨. 이게 지금 점화가 있단 말이죠. 점화가 있기 때문에 이거 먼저 CS를 먹은 다음에 6레벨이 되면은 바로 칼을 부러진 척 코스프레 한 다음에,
먼저.
이거는 그럼 집 가야죠, 리븐. 리븐 집 가야죠. 리븐, 이거 집 가야죠. 리븐, 싸웁니까? 야, 싸웁니까?
안 맞췄어요.
싸웁니까? 와!
대박. 그 사이에서 Q 피하시는 거 같아요?
와! 이건 다시 봐야 돼, 이거.
와, 말도 안 돼. 네, 여기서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네.
근데 안 빼요, 여기서. 안 빼요, 여기서. Q 던지고, 궁 키고, 도망, 야, Q 피했죠, 이거. 그리고 들어가고, 스턴, 평타. 와, 이거 지금 문도가 판단 조금만 늦었으면 문도 죽었죠, 오히려. 야, 이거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지금 리븐이 오히려 싸운다는 생각을 아무도 못했는데, 와, 역시 리븐 장인.
와, 되게 신기하다.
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저도 놀랐어요, 이건.
와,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아, 저는 못해요. 이거는 진짜, 진짜 객관적으로 정말 못해요, 정말. 예, 이거는 보고 하라고 해도 못해요, 진짜.
딱 그래서, 네. 알았어요?
예, 진짜 이건 너무 잘하는 플레이라서.
야,
와, 진짜 잘하네요. 이거는 방금.
또 피 안 채우고 가죠. <laughs>
예, 아, 이분은 피를 다 안 채우고 가요. 예, 귀찮나봐요, 그냥. 성급해요, 성급해. 역시 한국인 종특. 와, 진짜 잘하네요. 자, 지금 현재 문도의 탈진이 조만간 이제 돌아오거든요. 50초밖에 안 남았어요. 50초가 남아있을 때 승부를 봐야 되긴 하는데, 아마도 이번에는 킬각이 조금 늦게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리븐의 점화가 없고, 그리고 상대방의 리븐도 점멸이 없기 때문에 점멸이 있어야 리븐이 확실한 킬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건 아마 리븐이 좀 CS를 좀 챙기면서 다음번 아이템을 뽑을 때쯤에 아마 킬을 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CS도 하나도 계속해서 쉽게 주지 않으려는 모습. 이거는 리븐, 아, 잠깐, 리븐 피가 왜 좀 빠졌네.
문도 탈진 돌았어요.
아, 문도도 탈진 돌았죠. 이거는 그냥 문도가 피가 좀 적다 생각되면은 아마 문도가 계속해서 궁을 돌릴 거예요. 왜냐면은 라인 유지를 그렇게 되면은 문도가 좋거든요. 야, 잘 맞춰요. 진짜 문도. 시칼. 정말 시칼 장인. 그리고 문도가 지금 Q 스킬은 두 개만 찍고 W부터 찍어주는 게 정말 신기하죠? 지금 Q 두 개에다가 W 세 개. 약간 분산해서 찍고 있어요. Q와 W를.
음.
야, 정말 공격적으로 CS를 못 먹게끔 해주면서, 와, 정말 대단하네요. 야, 문도도 계속해서 W로 저 CS 놓치지 않으려고 해주고 있고요. 이거. 야, 이거 이 스킬을 일부러 아껴가지고 계속해서 타워에서 압박을 주려고 먼저 이 스킬을 절대 안 써요. 이렇게. 와, 진짜 견제 진짜 잘하네. 이런 리븐이라는 근접 챔프를 가지고도 타워에서 견제를 정말 잘합니다.
<laughs>
야, 여유까지. 이제 리븐이 점화 점멸 다 돌아왔고요. 이제 문도 같은 경우는 탈진만 돌아온 상태죠. 탈진만. 와, 데미지 절대 안 입어요. 그냥 쉴드로 무조건 씹어요, 진짜. 이거 싸우려고 하죠, 오히려? 자, 이거 싸우죠? 싸우죠? 아, 탈진이 걸려있지만, 와, 탈진이 걸려있는데!
와!
와, 야, 방금!
와!
야, W랑 궁이랑 동시에 썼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대박.
우와!
종료했습니다.
야, 방금 W랑 궁이랑 동시에 나왔어, 진짜, 동시에.
이제 저, 와.
여기서 W랑 궁이랑 동시에 나왔어요, 이게. 자, 여기서, 자, 때리고, 이거 씹어주고요.
싸운다.
자, 씹어주고, 그래서 이제 여기 타이밍이죠, 여기. 예, 문도가 약간 싸우려고 하는 무빙을 보여주니까, 예, 점화 걸고, 때리고, 탈진 걸려있지만, Q, 평, Q, 평, Q. 와. 야, 여러분들 이게 슬로우로 보여지니까 진짜, 나도 조금 할 수 있겠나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저기 0.5배속이었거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1배속으로 보세요, 이제. 이제 1배속이에요, 이제. 이게 이제 1배속이에요, 이제. 점멸도 안 쓰고 잡았어요, 오히려. 근데 웃긴 거는 점멸도 안 쓰고 잡았어요, 여기서. 자, 평캔 보세요, 평캔. 아니, 탈진이 걸려있는데,
와.
와, 이건 진짜 따라하라고 해도 하질 못할 클래스네요, 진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더샤이의 리븐이 4강 진출하게 됩니다.
소환사 한 명이.
와, 정말 대단하네요.